자, 한번 문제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에 a에 c05 웹 HTML 웹 문제. 이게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서 B4였습니다. 생성. 자, 기본 내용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 그대로 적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리셋과 common CSS는 여기서는 불러오고 쓴 거 있었으니까 리셋과 그 다음에 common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서체까지 쓰고 싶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폰트도 불러오시면 되겠죠. 우리 폰트를 배웠으니까 폰트를 찾아와서 또 해보겠습니다. 누구? 그냥 Noto Sans 갈게요. 아, IBM Support가 있으니까 IBM Support로 갈까요? 자, IBM Support를 카피 오겠습니다. 폰트에서 IBM Plex Web F니 P인데 저쪽에 그 문제 되겠네요. 자, 요거 복사 써야 되는 쪽으로 가져와서 폰트 안에 적용. 자, 둘 다 걸어주겠습니다. Font Awesome과. 그러면 리셋을 하기 전에 불러오더라. 폰트 안에 Font Awesome에 있는 CSS의 all 아이콘 쓰는 거. 그 다음에 폰트 안에 전 flex의 ibm flex.css를 불러오시면 둘은 순서 상관없습니다. 편하신 대로 쓰시면 되고요. Custom JS normalize는 제일 마지막에 적용을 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상태에서 IBM Flex는 서체를 내가 쓰고 싶은 상황이니까 리셋에다가 이 IBM Flex에 들어갈 파일을 적용을 해 주셔야 합니다.
Bold든 뭐든 전부 다 동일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자, 그러니 저는 IBM Flex Sans KR이라고 하는 서체를 쓰겠습니다. 둘 다 똑같죠? 중간에 하나 좀 달랐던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 아이를 reset CSS에다가 어디? 저는 HTML과 body에다가 들어가는 곳에 Noto Sans 없으니까 붙여주면 일단 저는 IBM Flex로 먹겠죠. 여기에 기본 서체 굵기까지 미리 해놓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font weight를 통해서 굵은 거 원하면 굵은 거, 기본적인 거 원하면 기본적인 거, 조금 더 가는 거 원한다면 조금 더 가는 거, 200이든 300이든 400이든 지원하는 아이를 찾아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서체는 전부 다 일단 IBM Flex, 지원하지 않으면 Noto Sans, 지원하지 않으면 고딕 이라고 설정했겠죠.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되셨다면 우리는 이제 문서를 만들 준비가 되었는데 변수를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를 더 만듭니다. Common에다가 variable이라고 하는 CSS를 더 만들어서 쓰는 편입니다. 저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리셋에다가 서체나 이런 것들도 변수의 거를 불러와서 쓰기는 하는데 처음부터 그럼 너무 양이 많아질 것 같아서 기본은 그냥 냅두고 변수에다가 내가 써야 되는 아이들만 먼저 설정해 놓고 쓴다는 거죠. 자, variable.css에다가 저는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Root. Root를 하나 만들어서 저는 기본은 font size를 써줍니다. 얘는 픽셀 단위 그대로 쓰셔야 돼요. 얘는.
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아이를 컬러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폰트에 대한 내용이라든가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 그거는 그냥 사이즈라고 하셔도 됩니다. 대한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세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 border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한 단위나 변수 같은 것들을 설정할 거라면 이렇게 옵션을 걸어 놓으시고 쓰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처음에 프로토 할 때는 그렇게까지 하진 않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한다라고 한다면, 자, 이렇게 일부러 컬러라고 걸어놨잖아요. 컬러 있을 때 화이트라고 쓰면 저는 흰색, 컬러 뭐 블랙이라고 썼을 때 어떤 사람은 000 쓴다. 저는 조금 더 밝은 색이 좋으니까 바꿔서 또 뭐 컬러에 그레이 1 만약에 썼다. 그럼 여기다 거기에 걸맞는 색깔을 쓰겠죠. 수치는 뭐 상황 맞춰서 보시고 맞게끔 여러분들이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는 웹에 기본적인 컬러가 있어요. 베이스 컬러라고 쓰셔도 되긴 하겠지만 저는 primary라고 해서 어떠한 기준이 될 만한 색상을 하나 선정해 놓고 쓰셔도 됩니다. 뭐 해당하는 웹페이지의 가장 베이직 컬러 중에 하나를 쓰시면 되겠죠. 물론 primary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일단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 버튼부 같은 경우는 기본이었다가 마우스 올렸다가 성공했다가 뭐 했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경우도 일부러 뭐 대부분 success, danger 뭐 이렇게 하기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마우스 올리면 hover라는 개념으로 했을 때 아니면 버튼 1, 버튼 2 이런 개념으로 해서 마우스 올리면은 나는 색깔을 뭘로 가지? 자, 뭐 이런 색깔로 쓰고 그 다음에 포커스 가면 들어간 색깔을 만약에 주겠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조금 더 진한 0, 5, 7 이런 식으로 쓰겠다라고 언급을 해서 조건들에 맞는 변수를 써먹을 수도 있겠죠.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많이 써야 되나? 뭐 2배, 3배가 될 수도 있죠. 지금 내용이.
임의로 썼습니다. 자, 폰트도 마찬가지예요. 폰트 서체명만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서체는 뭐 이미 그냥 썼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폰트 사이즈를 가공을 할 겁니다. 뭐 저는 여기다가 H2라고 예를 들어 했다. 그럼 평균적으로 나는 H2라는 조건이 들어가는 태그나 여기에 사이즈를 준다면은 난 여기다가 예를 들어 40픽셀을 써야지. 또 H3에 대한 크기 내용을 써야 되는 경우라면 36픽셀 써야지. 근데 이 중에서 뭐 포인트가 되는 서체를 기준으로 쓸 거다. 근데 얘는 2나 3처럼 쓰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써야 되는 상황이야. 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에 그냥 paragraph 설명하는 어떤 내용을 쓸 거다. 나레이션이라 쓰든 paragraph로 쓰든 뭐 P라고 쓰든 했을 때 여기 들어간 서체 크기는 나는 16픽셀이야. 또 하나는 14픽셀이야. 또 하나는 조금 더 작아서 12픽셀 쓰기도 할 것 같아. 뭐 때에 따라서는 18픽셀 쓰기도 할 것 같아. 숫자를 가급적이면 순서에 맞게 쓰시는 게 가장 가공하기 좋기는 해요. 근데 상황에 따라 중간에 툭 하고 끼어든다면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급적이면 최대한 변형이 되지 않게끔 하려고 노력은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세팅을 잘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도 사실 조금 20단위의 단위가 없기 때문에 불안은 해요. 불안은 합니다. 하지만 그런 거 문제라면 타이틀을 걸어서 24픽셀이 들어간다던가 타이틀 1, 2 해가지고 뭐 써주신다면 덜 문제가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는 거고요. 뭐 마찬가지로 위쪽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폰트인데 내가 마우스 올렸을 때 아니면 포커스가 되었을 때 뭔가 해주고 싶다 라고 한다면 웨이트를 주겠다 뭐 이런 언급을 하셔도 상관없는 거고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만 할게요. 여기 원래 폰트 패밀리나 뭐 이런 다른 아이들 써야 되는데 그냥 썼어요. 자, 여기 사이즈를 원래 폰트 사이즈를 저는 쓰는 편이긴 한데 가끔 그런 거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30%, 40% 공통적으로 어떤 값들을 적용해 가지고 원하는 체크를 하게 했다. 뭐 그런 걸 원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경우엔 여기다 쓰셔도 사실 안 되는 건 아니죠. 뭐 그런 것들. 근데 저는 사이즈를 일단은 딱히 쓸 게 없는 것 같으니까 패스할게요. 대신에 뭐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border 중에 1 뭐 예를 들어 썼다. 그러면은 L 그냥 1 이상하다. L1이라 할게요. 그러면은 1픽셀에 solid 샵 333. 나는 뭐 포인트 컬러를 쓰고 싶어서 했다. 그러면 L2 저기 위에 있는 컬러 중에 F06. 아쉽게도 여기다가 다 쓰고 되고 컬러 해서 primary라고 쓰면 이게 적용이 원래는 돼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은 안 될 거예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확인은 해보죠. 테스트입니다. HTML 문서에는 현재 딱히 제가 쓴 건 없습니다만 비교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H1이 하나 있으니까 CSS를 하나 열어서 H1에다가 background color를 이미 잘 먹네요. 자, 변수로 테스트 겸 color gray 1 써보면 색깔 바뀌는 거 바로 보이시죠? 좀 더 진하게 2, border bottom에 변수를 L2로 쓰면 먹네? 이게 전엔 안 먹었었거든요. 좋아요. 드디어 써먹을 수 있게 됐어요. <clears throat> 자, 지금 같은 경우에 픽셀을 쓰는 거는 이제 점점 픽셀 단위가 아니라 REM 단위로 바뀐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root의 기본 세팅에다가 픽셀을 쓰는 게 과연 올바른 일일까? 아닐까? 여러분 기준에서는 어떻습니까? 올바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바꿔줘야겠죠. 맨 처음에 써있는 얘는 무조건 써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아니면 이걸 갖다 100% 이렇게 쓰던가. 왜 그걸 16픽셀로 보니까. 근데 아직 지원하지 못하는 브라우저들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냅두는 거예요. 냅두고 밑에다가 따로 다시 만드시는 거예요. Support를.
support라는 아이를 만들어 가지고 혹시 변수를 이해해, 단위를 이해해 라고 쓰는 거죠. 사실 근데 의미가 없는 게 변수를 이해하는 아이는 REM 당연히 지원해요. 그래서 이거 만드는 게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설명하려고 일부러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내가 REM 단위를 알아, 몰라 라고 해서 그냥 아무거나 쓰는 거예요. 여기 제가 쓰는 이 with가 무슨 의미가 있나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되는지 안 되는지 시약 테스트 하는 거예요, 그냥. 실제로 내가 쓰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는 건데 이 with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REM이라는 아이가 반응을 하는가 안 하는가만 테스트하는 거예요. 오로지 그게 다예요. 그래서 1 REM이라는 단위를 인지가 되면 true면 수행하는 영역이라는 거죠. 그럼 인지 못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그런 경우엔 여기다가 not 이라고 쓰시면 원래 되긴 합니다. 그럼 지원하지 않는 아이를 쓰는 거예요. false인 경우에 쓰는 건데 굳이 이것까지는 지금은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에 필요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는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똑같이 새로 쓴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냥 새로 쓰는 거예요. 여기 있는 얘네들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구분을 가야 되니까 써놓은 거고. 그럼 이 root 자리에다가는 무엇을? REM이란 단어를 알고 있으니까, 단위를 알고 있으니까 해당하는 이 픽셀 단위로 써있는 아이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써주면 되겠죠. 위에는 그냥 그대로 카피해서 가져왔어요. 대신에 여기 들어갈 아이가 픽셀이 아니라 나는 REM인데요. 네, REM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거듭 얘기합니다. 사실 이 REM은 이 변수를 이해하는 시점의 브라우저는 다 원래 REM이 다 먹어요. 이건 연습이에요. 변수를 열심히 만들었는데 변수를 익스플로러는 아예 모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기에 대해서 만드는 거예요. 써주는데 얘는 support를 지원하는 분야잖아요. Support를 지원하지 않는 아이를 먼저 만들고 나서 쓰는 수밖에 없어요. 파일을 따로 만드셔도 돼요. 네, 따로 만들어도 되고 Support에다가 써줍니다. 누굴 쓰면 될까요? 이런 거 하나 써주면 되겠죠. 값만 써도 될까? 겸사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써주고, 자, support를 먼저 쓰는 게 아니라 support를 나중에 써야겠죠. 반대로 얘기했네요. 자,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 안에 들어가는 컬러가 뭐예요? 어떤 내용인가요? 아쉽게도 이렇게 나오나요? 이거 컬러? 쓱. 아쉽게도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건 gray 2가 뭔지 찾아가서 CCC니까 써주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아이 L2 line 2니까 돌아가서 L2가 뭔지 찾아서 써야 되는데 이것도 1이군요. <laughs> 이건 좀 간단하고 좋네요. 했는데 아따, primary가 또 뭐지? 돌아가서 primary color 제가 또 바꿔놨네요. 자, 샵 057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자, 두께 이건 1픽셀인가 아까 확인했으니까 이렇게 두 개를 만든다는 거죠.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support가 뭔지 모르는 경우에 쓰는 거. 그러니까 여기 있는 기능을 모를 때 쓰는 거. 얘는 지원하는 걸 알고 있을 때 쓰는 거. 근데 보니까 앞에 width고 height고 다 안 쓰고 only 변수 값만 썼는데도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써주면 두 브라우저 모두 인식할 수 있게끔 환경이 구성이 됐다라는 개념이 되겠죠.